세상에 100명의 사람이 있다면 그중 한 명은 성경을 읽고 나머지 99명은 성경을 읽는 그 기독교인을 읽습니다.
우리의 말보다 더 강력한 증거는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. 야고보서 1장 22절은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라고 명령하며 믿음과 행함이 함께할 때 진정한 변화가 나타난다고 가르칩니다. 성경은 단순히 읽는 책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우리가 성경의 가르침을 삶 속에 온전히 적용할 때 그 말씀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납니다. 그러므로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뿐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자체가 세상에 강력한 선포가 됩니다. 우리의 삶이 누군가에게 예수님의 살아있는 성경이 될 수 있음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.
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.